안녕하세요, 흥철석입니다. 최근 아트록스에 푹 빠졌습니다. 이때까지 이거 안 하고 왜 딴 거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아트록스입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갑자기 top으로 가는 서포 샤코. 설마 저 올라프가 일로 오겠어요? 어! 그 와중에 안 빼고 싸우는 올라프도 레전드. 샤코가 킬맛을 보더니 맛집인 줄 아네요.
와, 데미지 봐라. 아니 저렇게 아파? 아, 난 덕분에 라인전 되게 편하게 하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이씨, 좀 생각을 하고 들어와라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. 아, <laughs> 아 너무 잔인해. 아, 내 씨에스 먹는 실력이 더 잔인하다. 아니 올라프는 무슨 죄를 지었길래. 올라프의 죄는 근데 사실 딱 하나야. 담배를 폈어. 원래 담배를 펴서 늦은 건지 화장실 갔다 늦은 건지 모르겠는데, 사실 이번 판에서 제일 중요한 교훈은 게임을 시작하면 바로 뛰어야 돼. 물론 이거는 좀 너무 특수 케이스긴 한데 그걸 감안해도.
그니까 로딩 시간에 담배 피러 갔다가 늦게 와서 당하지 말고 빠리빠릿하게 움직여야 저런 피해를 안 입습니다.
끌려가라. 아, 이게 안 끌려가? 어?
탑라인 전 골드 불리할 땐 정글을 부르자.
이거 선신발 갈까? 둔화 효과 이십오 퍼센트 감소. 올라프 저 Q slow를 좀 최대한 막을 것 같아서.
확실히 효과가 있다.
학살 중입니다.
이속신 가니까 올라프가 못 따라오는 모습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저게 키아나 저게 아지르 벽에도 되노. 신기하네.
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빠르게 다음 판 go go.
안 맞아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녕? 안녕? 뭐하냐? 아, 이거 평타 장전됐을 때 풀 썼으면 저거 잡는 건데 아깝다. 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고. 뭐야 얘. 이 새끼 뭐야? 뭐야 얘. 뭐야 이게 이게 안 끌려가? 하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이렇게 잘해주는데 진짜 지는 게 맞냐 얘들아. 아, 제발 투패야 정신 좀 차려봐. 아, 근데 이거 애들 위에 다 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배 먹고 졸랐으냐 지워.
안 되겠는데?
아니 존나 뻔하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아줘 싸기 크크크크크.
아, 아 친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친구들아, 이게 무슨 소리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럴 것 같더라. 넌 있을 것 같았어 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중노 가길 잘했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승리!